날도 춥고 모임도 많은 계절인데 혈압약 먹는 것 때문에 술 마시는 게 고민이네. 날 추우면 혈압이 더 오른다고 하던데 걱정이네.
요즘처럼 찬바람이 쌩쌩 불면 어우, 퇴근길이나 동료들이나 오랜 친구들이랑 뜨끈한 국물에 소주 한 잔 딱 생각나시죠? 연말이라 모임도 많아지고요. 그런데 혈압약 드시는 우리 어르신들은 이 술잔 앞에서 늘 망설이게 됩니다. 아, 이거 한 잔 마셔도 괜찮을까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답답한 속을 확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60대 이상 고혈압 관리 중 겨울철 술 마실 때 꼭 알아야 할 5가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원칙부터 말씀드릴게요. 미국 심장협회 AHA 같은 세계적인 기관에서는요, 고혈압이 있다면 술은 줄이거나 끊는 게 맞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원칙이죠.
역시 원칙은 그렇군요.
하지만 저희 건강마당발은 무조건 술 끊으세요 하는 그런 뻔한 이야기 안 하는 거 아시죠? 현실적으로 모든 술자리를 어떻게 다 피하겠어요. 그게 어렵다는 거 저희도 잘 압니다. 중요한 건 어떤 조건에서 위험하고 그 위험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조건 위험 관리법 3단계 접근법으로 오늘 현명하게 술을 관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조건과 관리, 네.
그리고 대부분 술이 혈압을 올린다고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술을 마신 직후 몇 시간 동안은 혈압이 오히려 뚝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혈압이 떨어진다고요?
네, 이게 바로 추운 겨울에 더 무서운 함정이 될 수 있거든요. 왜 그런지는 오늘 이야기 후반부에 그 비밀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와, 혈압이 오히려 떨어진다니 그게 함정이라는 말씀이 정말 의외네요. 그럼 첫 번째 주의사항부터 바로 알려주시죠.
네, 첫 번째는 바로 시간차 공격의 위험성입니다. 저녁에 술을 마시고 잠자리에 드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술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마신 직후 한 6시간에서 12시간 동안은 혈압을 일시적으로 떨어뜨립니다. 약간 단기적으로 몸이 이완되는 효과죠.
아, 그래서 술 한잔하면 잠이 잘 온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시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벌어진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진짜 위험은 우리가 잠든 사이에 찾아와요. 한 13시간쯤 지나면요. 혈압이 반동으로 확 하고 치솟습니다. 심박수도 막 빨라지고요.
세상에.
특히 폭음, 그러니까 남성은 2시간 안에 5잔, 여성은 4잔 이상 마시면요. 수면 중에 우리 심장의 자율 조절 기능이 거의 망가져 버립니다.
그렇다면 심장이나 뇌혈관에 제일 위험하다는 아침 혈압 급상승이 더 심해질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72살 김영수 어르신 사례가 딱 그런데요. 송년회에서 막걸리 두어 잔 드시고 아이고 푹 잤다 생각하셨는데 다음 날 아침에 혈압이 200까지 올라가서 응급실에 실려가셨어요.
어휴, 아찔했네요.
마실 때 혈압 괜찮다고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위험은 내가 잠든 후에 찾아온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 술 마시고 바로 자는 게 정말 위험하군요. 두 번째는 뭔가요, 선생님?
두 번째는 바로 급격한 온도 변화의 위험성입니다.
아, 겨울철이라 더 조심해야 하는 거요?
네, 추운 겨울에 따뜻한 실내에서 술을 마시고 밖으로 나가는 상황이죠. 술을 마시면 얼굴 화끈거리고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잖아요.
네, 맞아요.
이건 혈관이 확장돼서 피부로 피가 몰리면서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일종의 착각입니다. 실제 우리 몸속 깊은 곳의 체온은 떨어지고 있어요.
술 기운에 안 춥다고 느끼는 게 사실은 몸이 식고 있다는 신호였군요.
그렇습니다. 이 상태에서 갑자기 차가운 바깥 공기에 딱 노출되면 확장됐던 혈관이 급격하게 꽉 수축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혈관은 젊은 사람들처럼 유연하지가 않아요. 낡은 고무줄을 늘렸다가 갑자기 차갑게 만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아,
혈압이 폭등하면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술자리 후에 밖으로 나갈 땐 옷을 아주 따뜻하게 완전히 무장하셔야 합니다. 목도리, 모자 필수고요. 몸에 열이 빠져나가지 않도록요. 술 기운에 안 춥다는 생각 정말 위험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런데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세 번째는 혈압약과의 상호작용 문제입니다.
네.
첫째, 알코올이 약효 자체를 떨어뜨립니다. 둘째, 혈관 확장제 계열의 약을 드시는 경우 술하고 만나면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져서 저혈압 쇼크가 올 수 있어요.
아, 너무 떨어져서요?
네. 어지러워서 넘어지면 골절 같은 2차 사고로 이어지고요. 셋째, 이뇨제 성분의 혈압약과 술이 만나면 소변이 너무 많이 나와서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 심하면 신장에 무리를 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위험하네요.
전라북도 전주에 사시는 68살 최은숙 어르신께서 혈압약 드시고 저녁에 자녀들이랑 와인 딱 한 잔 하셨다가 갑자기 어지러워서 주저앉으셨다고 해요.
아유. 그럼 약 드시는 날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약 드시는 날엔 술 안 드시는 게 상책입니다. 근데 부득이하게 마셔야 한다면 약 복용하고 최소 2시간, 가급적이면 8시간 이상 간격을 두시고 소주 한두 잔 이내로 아주 조금만 드셔야 합니다.
딱 한 잔은 괜찮다는 말도 많이 하잖아요. 정말 괜찮은 건가요?
그게 바로 네 번째 함정, 적정음주의 함정입니다.
아, 함정이요?
와인 한 잔은 혈관에 좋다. 이거 이제 옛말입니다. 최근 대규모 연구들을 보면요. 단 한 잔의 술도 암 발생 위험을 높이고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나와요. 특히 혈압에는 뭐 제2자 곡선 효과 이런 거 없습니다.
아, 없군요.
네, 술은 마시면 마시는 양에 비례해서 혈압은 그냥 계속 올라갑니다.
하루 평균 알코올 12g, 이게 소주 약 1.5잔, 맥주 작은 캔 하나 정도인데요. 이것만 매일 마셔도 수축기 혈압이 장기적으로 1.25 mmHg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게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아,
관리법은 이렇습니다. 딱 한 잔도 매일 마시면 고혈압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일주일에 최소 이틀, 사흘은 금주의 날로 정해서 간과 혈관이 쉴 시간을 주시는 게 현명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까 예고해 주셨던 그 비밀 이제 알려주실 시간인 것 같습니다. 술을 갑자기 끊으면 더 위험할 수도 있다고요?
네, 드디어 다섯 번째, 갑작스러운 금주의 역습입니다. 이건 매일 많은 양의 술을 마시던 분들께 특히 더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네네.
아까 술을 마시면 단기적으로 혈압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몸은 여기에 적응을 합니다. 술 때문에 혈압이 자꾸 떨어지니까 우리 몸은 어떻게든 혈압을 유지하려고 항상 으쌰으쌰 힘을 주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아, 몸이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술이 안 들어오면 억눌려 있던 교감신경계가 폭주하면서 알코올 금단 증후군이 나타납니다.
금단증후군요.
네. 이때 혈압이 평소보다 훨씬 높게 치솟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식은땀이 나면서 손이 벌벌 떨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와, 그럼 새해 목표라고 나 오늘부터 술 딱 끊는다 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술을 많이 매일 드셨던 분이라면 새해 목표라고 하루아침에 딱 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1주에서 2주에 걸쳐서 서서히 점진적으로 양을 줄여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안전하고 중요한 원칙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괜찮습니다.
와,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이런 현실적인 건강 정보는 저희 건강마당발이니까 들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항상 실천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아, 이거 내 얘기다 싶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고혈압이 있는 어르신들은 겨울철 음주 시 첫째, 마시고 잠든 사이 혈압이 오르는 시간차를 조심하고, 둘째, 실내외 온도차에 의한 혈관 충격을 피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셋째, 혈압약과는 상극이니 피하는 게 좋고, 넷째, 딱 한 잔도 매일이면 위험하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술을 많이 드셨다면 갑자기 끊지 말고 서서히 줄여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밤 주무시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피로를 풀려고 마신 술 한 잔이 과연 내 몸을 쉬게 해줄까? 아니면 밤새 내 혈관과 심장을 괴롭히는 불청객이 될까 하고 말입니다. 편안한 잠을 위한 한 잔이 사실은 가장 치열한 싸움을 만드는 건 아닐까요?
와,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말이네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느끼신 점이나 나만의 절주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에게 큰 힘과 정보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오늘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